안녕하세요, 신재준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마리오와 루이지 알피지 파이브 오늘 이어서 할 건데요. 예전에 했었는데 한번 다시 해보려고요. 오늘은 오- 이걸 해봤습니다. 오캠으로 켜봤습니다. 뭐라는 거야? 이게 how do 지금 마리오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? 어, 여기 들어가보자. 마이로 마리오 interest 아이템을 살 건가요? 아, 저 돈이 없어. 아이템 파는 거 없어. 해머를 판다고? 어, 살 수 있어? 샀어. 그리고 한번 써보면 되겠지. 루이지 없긴 하지만 나중에 또 무슨 일 일어났을 때 한번 사용해봐야겠어. 이게 아까 그거 아니야? 아닌 거, 여기가 아닌 거 같은데? 실코인으로 뭐 하는데? 뭐 하냐고? 아니, 돈만 날렸잖아. 이, 이 나쁜 녀석! 이 어떡하지? 내가 돈 날렸는데. <laughs> 나 돈 날렸어요. 저 돈 날렸다고요. 또 키노피오의 집인가? 마리오! 야. 아, 돈만 날렸잖아요. 이게 뭐요? 아니, 열 수 없다. 머쉬룸 버섯을 얻었다. 버섯을 얻었다고? 어디로 가야 되지? 어디로 가야 돼요?
설마 이게 끝인가요? 아니, 이럴 수 없어. 이게 끝일 수 없어. 이 데모 버전이라는데 이게 끝이야? 씨, 이런 게임이 어딨어? 안 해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, 신재준입니다. 다시 왔어요. 왜냐하면 이거 너무 짧아서 그렇고 공략 방법을 알았는데요. 제가 그 게임을 혹시 몰라 뜯어봤거든요. 근데 나왔거든요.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여기 밑에였던 것 같아요. 여기 밑에, 여기 밑에도 길이 있었네요. <clears throat> 저 녀석이! 저 녀석 잡아라! 저 녀석 잡아라! 잡아. 어디야? 잠시만요. 소리 좀. 으, 이 녀석이 진짜, 이 녀석이. 아니지, 이게 아니라, 가보자. Hello, Bell. Very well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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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봐라. 다크 마리오? 어, 어, 너무 안 되거나? 어떻게, 아이템을, 아니, 얘한테 써. 못 쌓았지롱, 못 쌓았지, 못 쌓았지. 어, 안 돼. 안 돼. 스페셜, 해머. 아니, 점프. 아, 죽었다고? 안 돼!
이걸 괜히 팔았나? 어쩔 수 없겠군. 다시 싸우러 가보겠습니다. 아니 이게 뭐야? 배터리 very well. 지금 싸우자고 나하고 여기까지 왔냐? 여기까지 왔으면 어때? 가드가 아니야. 스페셜 해머를 사용하고 얘는 점프를 해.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대로 쓰자. 음, 스페셜에서 이걸로 사용하고 점프 점프 점프. 이럴 수가 안 돼. 안 돼. 이럴 수가. 스페셜에서 이럴 수가. 이렇다고 내가 되겠냐? 잠시만요. 아, 다시 왔어요. 오늘은 한번 이걸 해볼 건데요. 얘 될지? 과연. 그렇다. 해머 맛 좀 보여주지.
쓰러졌지. 내가 이렇게 조작을 했, 내가 이렇게 조작을 했다고. 어, 아, 아, 안 돼. 살려주세요. 뭐, 데모 버전이라고. 이건 더 아름다운 걸 보여주겠어. 아, 데모 버전 이렇게 끝났네요. 짝짝짝. 이렇게 마리오와 루이지 알피지 파이브가 엔딩이 끝났습니다. 예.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을 찾아뵙겠고요. 전 이만 바이. 안녕.